여기까지 왔는데 한 번은 타봐야지.
대기는 가야지.
나는 한 번 타봤으니까 괜찮은데 한 번은 타봐야지 그래도.
자, 그러면 내려가실 준비 되셨습니까?
응. 타봐요 다. 한 번은 타봐야지.
행복건조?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라인싱글 4번이 어떤 건지는 알아야지.
이게 4번.
응.
4번, 3번, 이거 몇 번?
아, 이 산에다 다 만들어 놨는가 보네.
내가 여기서 다 시작해요.
저는 1번도 탔던데.
4번, 3번, 2번.
1번은 다른 데라.
모르겠어요, 저도. 1번이 재밌을 것 같은데, 1번도.
정갈, 아니, 정팔이? 어? 왜 없지?
저기 있잖아요.
어디? 정팔씨! 거기 있으니까 있는지도 모르겠다. <laughs> 왜 거기가 있어요? 일로 와요, 일로. 조심히 타요.
아,
어.
다만 죽어도 뭐, 썩어도 준시지.
아, 그래도 사람이, 쉬운 데서 사람이 미끄럽겠다.
아, 여기는 그냥 좀, 그냥 내려가면서 미끄러운 거 빼놓고 아무것도 없어요. 길은 좋아요.
너무 달리지 말아요.
달릴 수는 없잖아.
어? 아니, 올라갈 때는 달려야지.
달릴 수는 없어, 저기. 미끄러워서 못 달려. 미끄러운 거서 못 달려.
자전거를 달리는 맛에 타는데.
미끄러우면 못 달려.
그냥 가면 돼?
예, 그리고 저 중간중간에 저렇게 붙어 있어야죠. 저 옆에 저 사람들. 나 한 네다섯 번째 갈게요.
조심히 타.
천천히 탈게. 저는 원래 빨리 안 타니까.
조심히 타요. 정팔씨 빨리 해.
어이구야, 씨.
어이구,
뭐고? 어이구야, 미끄럽네. 아따, 시끄러워라, 씨. 뭐가 끼었었나 보네, 씨. 밖에 뭐가 끼었었나 보네, 씨. 아따, 시끄러워라. 뭐고? 정비한다고 해놨더만. 그리스 묻었나 보다. 괜찮으세요, 형님?
밑에 돌멩이에 있어가지고
타보니까 약간 기억은 나는데.
기억이 없는데?
아따, 씨. 기름이 묻었구나.
뒤에 안 오는 것 같은데?
오, 오, 씨. 오, 씨. 오, 오, 씨.
후후. 아이고.
왼쪽이 조금 더 어렵다.
야, 고래나무가 많다.
아,
뒤에 오나?
아직 안 와요.
앞에다, 자전거 앞에다 통풍기 하나 붙여놔야 돼. 가르면서.
소리야. 아씨, 당이 또 별로 안 좋은 거네.
아유, 로터 타는 냄새.
자전거 오랜만에 타니까 내려오는데 동아리였거든.
길, 아씨, 탈 때는 잘 없으니까.
옆으로 갈 데가 없어요.
레드차하고 둘이 오나?
예? 아니, 그거, 누굽니까, 그, 플렉스님하고 저, 누구였지?
레드차하고 둘이 오나?
저거를 잘 모르는 거 보네.
야, 힘주고 오랜만에 타보네요.
길이 좋네.
몸에 힘이 들어가네.
그러네.
아, 낙엽만 없으면 뭐지?
또 허벅지가 땡긴다.
이거 완전 쏘는 길이잖아요.
긴장하고 타니까.
그나마 완전 쏘아갖고
<laughs> 그죠?
허벅지가 땡긴다.
힘주고 타니까 그렇게 되네요.
내가 잘 못 쏘겠네.
미끄럽지요?
그때보다 낙엽이 많잖아요.
미끄럽지, 야.
아, 길도 잘 모르겠고.
길을, 저거 뭐, 로컬들이 길을 안 내주면 뭐, 우리 다 따라가는데.
입어야 돼. 입어야 되고.
모르니까.
여기서 미끄러질지 안 미끄러질지 모르니까.
낙엽이 많이 깔려.
밑에 돌멩이 있어가지고 자빠질 뻔했다.
예, 그 낙엽 사이에 숨어있는 돌. 그 달리지 못하겠어요. <laughs>
앞바퀴가 착 하고 그냥 감기비는데.
로컬 돼야지.
그러니까, 요도 가져와봐야, 진짜 뭐, 알아야 확 갖고
바닥에 길을 어떤지 안다. 예.
아, 형님, 그냥 타면 되지, 뭐.
막. 알았다.
<laughs>
자, 해모님 선두!
대문 웃어라.
선두, 선두!
가자고.
아니, 안 와서 아직,
보도.
왔네. 갑니다.
오.
저번에 여기서 내 핸들바가
맞아요, 맞아요, 형님. 거기에요, 거기. 나도 그래서 금방 그랬어요.
어이구, 씨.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에이씨.
괜찮나?
예, 예. 아, 나무 뿌리가 하나 있네. <laughs> 걸렸어. 어이구, 후후후. 어이구.
안 보이는 게 많네요.
더 내려왔겠네, 그게.
허벅지 힘이 빠져. 코스 잘 안 되려고 막.
완전 체력이 쓰레기 됩니다.
아,
내려오는데 숨이 차.
허벅지가 억수 땡긴다.
예, 그죠?
야,
힘이 드네요. <laughs> 참.
아, 내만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걸 따라가다 보니까 이거는 좀 멀리 두고 가야 되는데.
저번보다 더 힘드네요.
억수 미끄럽다.
저번에는 미끄러워도 뭐 그냥 탔는데, 이 낙엽 때문에 안 보이니까 더 하네요.
그때는 낙엽이 없었어?
예, 없었어요, 하나도. 그 타기는 재밌었어요.
그날이 재밌어.
길 다 보이고,
로컬들도 앞에
속력도 좀 내고.
그날이
와, 이렇게 천천히 오진 않았는데. <laughs>
달리면 오히려
확실히 천천히 오는 게 더 힘드네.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 여기 끝인데.
만하게 달리면서 다 내려와서 이제
빨리
그래, 여기가 되게, 되게 짧은데.
맞네. 만하게 보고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되게 짧은데, 길이 안 보여서.
어디?
아니, 3-2.
3-2?
저번 2주 전에 재밌게 탔는데,
예.
그래요?
예,
대치, 아,
아니,
오늘 길이 안 보이네.
가시죠.
내두추님.
앞에 가시죠.
아니, 내두추님.
내려오래야지.
예춘이 안 왔어요, 안 왔어요. 그 내려간댔어요, 내려간댔어요.
일로 오나.
그러면 3-2에서 만나면 안 되지.
모른다, 이거. 우리 올라가는 길 아이가, 3-2가.
3번 탄다고.
그 중간에 딱 거기라.
아니야, 아니야. 3-2는 저쪽 산, 저쪽 우리 그 숲 파진 데 있죠. 저 차 다니는데.
아니면
저 올라가야 돼, 3-2.
거기까지 가십시오. 거기서 이렇게 가면 돼. 그럼 3-2 만나줘요. 우리 아까 올라가는 길 있죠?
우리가 올라가는 거와, 아, 내 앞에 3-2 가는 거죠.
앞에 가라. 나 모르겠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예.
뭐 앞에 우리 올라갔던 길.
용어가 틀리네.
그러면 내리초하고는
그 중간에 있는 데 있어요.
그만 내려왔나? 좀 위로 내려왔나?
아따, 재밌다, 그래도.
사람 보고 와야지. 아, 사람 보고 와야 돼.
안녕하세요. 형님 괜찮으세요?
와, 나 어필 안 되겠네, 이제. 당 바로 떨어지네. 왜 이렇게. 아침에 밥 먹고, 7시 밥 먹고 왔거든?
예.
그럼 9시 되면 제일 당뇨가 피크에 올라와 있어. 근데 아까 우리 어필했잖아.
예.
딱 전에 90이 돼.
맞네요.
떨어졌지. 떨어졌어.
아, 떨어졌어요? 그럼 100, 아,
한 150 정도 돼야지. 그 힘을 쓰면 그래 막 영양제랑 사탕 먹다.
당 많이 떨어졌구나.
어.
팔이 계속 저리세요.
사탕 먹다 계속.
된다면 된다고 문 사장 물어보니까 똑같아.
아침에 먹는데 큰 소리 해주고. 겨울에는 자전거 타면 안 된다, 나는. 해주고.
이야기 나왔다고. 기어가 나왔다고. 기어가 흔들리는 소리야.
창문은 바람 안 빠지나?
빠졌어요.
어?
빠졌어요. 아까 내려올 때 보니까.
또 빠진다.
예.
그러니까 이게 하는 게 너무 이거 영 안 되나.
아, 왜 이렇게 꽉 잡은데도 막 타선에 가려고. <laughs>
좌회전 3-2.
왔네.
아, 레전드 맞네.
아.
근데 스님 아까 내려온다 했어요.
반갑습니다, 예.
그럼 해봐라, 대기야.
예.
오늘 여기야?
여기가 3-2.
거기가 3-2.
용씨. 호스야. 감시.
반갑습니다.
차는 많던데 사람 몇 명 없네.
갔다 왔다.
예, 사람이 별로 없어요.
4번 재밌어요. 미끄러워.
와, 미끄러워요. <laughs>
억수로 재밌어요.
반갑습니다, 형님.
네, 어서 오십시오.
긴장하고 탔어요. <laughs> 길이 안 보이고 낙이 많아요.
위에.
아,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예, 누나 어디에요?
재밌어, 죽여.
이 내려와야 되는데 3-2 타려면.
오랜만이야.
3-2 안 타고 그냥 아까 거기 그 자리 있는데?
아까 그 자리라고.
자, 나중에 봅시다.
2로 내려가야 되나?
그러면
도로까지 내려오래.
도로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아니 거기 있으니까 우리 그냥 2번 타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올라갈까? 다 탈까? 아니야, 됐어요. 올라갈게요.
그 내려오시는 것보다
다 탔죠?
진짜?
어.
이 웬? 그럼 내가 내려갈게요.
아니야. 잠깐, 2 탈 거예요?
내려오는데 좀 걸리잖아요.
3 타실 거예요?
2 탄다고 그러던데?
3 먼저 탄다네요.
2번 타시지 그럼.
3도 탄대?
2번 타면 끝인데.
3도 탄대?
여기 또 3번 타면 돼.
아, 2번을 먼저 타자고.
예.
아, 2번 먼저 탈게요. 올라갈게요, 누나.
그럼 난 내려가야 되나?
아니, 거기 계세요. 저희가 올라갈게요.
그 내려오는데 한참 걸려요, 형님.
예. 예.
지금 낙엽이 엄청 많이
뭐 한참 걸려. 내려오면 5분이면 되지. <laughs>
속도 살살. 낙엽이 많이 깔린다.
내려오는 게 뭐 오래 걸리노?
5분이면 되지.
호스야. 살살 가라.
올라가는 게 어려.
그래. 안 가면 처박힌다.
우리가 한 5분
올라가자입니다.
형님, 2번 먼저 타세요.
5분 기다려. 2번 먼저 타자, 2번.
2번?
아, 레디추 위에 있어서.
예.
와, 또 사람 많네.
꺼야.